겨울철에 은행을 매일 7알을 먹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매일. 우선 가을 단풍 중에 정말 예쁜 나무가 은행나무예요. 멀리서 봐도 아주 샛노란 나무는 그냥 다 뭐예요? 은행나무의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대신에 길가에 떨어지는 그 냄새는 되게 이상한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근데 이 은행은 우선은 사람의 몸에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은행에 정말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열을 만들어내요. 몸의 열을. 겨울철에 정말 필요한 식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이 안 나고 혈액순환이 안 되고 막 이런 분들 있죠. 그 은행을 주셔주면 되게 좋은데 제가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은행을 먹었을 때 일어나는 효과 중에 하나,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 은행 요즘에 값도 싸요. 그거 공짜로 드실 수도 있고. 첫 번째는 호흡기 질환에 되게 좋아요. 나는 상기도 쪽이 안 좋고 폐 쪽이 안 좋고, 특히 겨울에는 우리가 이쪽이 약해져서 감기나 감염성 질환이 잘 걸립니다. 그때 은행을 먹어주면 예방할 수 있어요. 특히 폐와 기관지의 바이러스 침입을 막기 위해서 정말 좋고요. 기침과 가래를 예방할 수 있어요. 나는 올 겨울 좀 건강하게 내 몸을 관리해야 되겠다 하는 분들은 반드시 집에 뭐를 갖고 있자? 은행을 갖고 있자. 은행 비싸요, 안 비싸요? 안 비싸요. 그리고 숨이 차고 만성 기침, 막 숨이 자주 차는 분 있어요. 그런 분들이 되게 좋아요. 대부분 이런 분들이 허약해. 네, 맞죠? 폐나 기관지가 안 좋은 사람들을 보면 되게 허약한 분들이에요. 몸이 건강한 사람들은 폐나 기관지가 되게 건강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펙틴이나 여기에 들어있는 히스티딘 이런 성분이 면역력을 또 높아줘요. 그래서 폐나 호흡기 질환 이쪽에 정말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혈액순환이에요. 혈액순환. 이거는 뭐 은행하면 키워드가 따뜻함, 혈액순환 이게 따라올 정도로요. 은행에 징콜라이드라는 이 성분이 있는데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을 줘요. 그러니까 피가 잘 통하게 만들어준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세가 드실수록 은행은 좀 가까워지는 식품이 될 수 있고요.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식품이 아닐까. 우리가 냉하고 몸이 막 되게 차고 순환이 안 되고 피가 잘 안 통하는 분들 은행 꼭 좀씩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루에 몇 알? 7알, 8알, 9알, 10알 이 정도를 해서 매일 드셔도 돼요. 프라이팬에다가 뚜껑 닫으면 그 대신에 이게 팡팡 튀니까 눈 맞으면 안 되니까요. 정 안 될 때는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터져요. 근데 전자레인지 꺼려 하시는 분들은 혹시 프라이팬에 돌리셔도 되면, 근데 우리가 보통 까서 돌리면 후라이팬 놓으면은 이게 익었는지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껍질째 놓을 때는 메달을 이렇게 쭉 깔고 뚜껑을 닫고 하면 얘네 펑펑 올라와서 그 펑펑 올라온 것들은 다 익은 거예요. 까서 먹으면 진짜 쫄깃거려요. 근데 솔직히 은행을 까서 프라이팬 요리하면 맛은 덜해요. 그다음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정말 걱정하시는 탈모 예방에 정말 좋아요. 머리가 잘 빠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잘 빠지는 분들에게 탈모 예방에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두피 모세혈관의 혈액이 공급이 잘 돼서 정말 좋고요. 네 번째는 뇌 기능 향상에 좋아요. 기억력이 좀 떨어지거나 인지가 좀 떨어지신 분들은 은행을 꾸준히 먹으면 훨씬 좋고요. 다섯 번째는 피부의 노화를 막아줘요. 피부의 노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드시면 거친 피부들 보습이나 이런 데 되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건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요실금에 되게 좋아요. 근데 이제 요실금 하면 나는 요실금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녁에 야뇨에도 좋아요. 은행을 꾸준히 먹는 사람이 안 먹는 사람에 비해서 저녁에 소변 보러 가는 횟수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꾸준히 먹으면 저녁에 소변 보러 화장실 자주 가는 것이 방지될 수 있어요. 먹어야 되겠죠? 네, 꼭 먹어야 되겠죠? 뼈 건강에도 되게 좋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건 딱 이거예요. 호흡기, 혈액순환, 그 다음에 요실금, <laughs> 야뇨라고 할게요. 야간요. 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돼요. 탈모나 뭐 다른 것들은 그 성분에 의해서 좋아질 수 있지만 이 세 가지는 정말 여러분 효과 보실 수 있어요. 매일 드시지만 제가 하는 매일이라는 말은 무조건 규칙적으로 매일 먹는 것보다는 이제 이렇게 드시라는 거예요. 매일 먹다가 한 2주 드시다가 아, 질려서 못 먹겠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니까 그저 그렇게 않을 정도로. 그리고 식사할 때 같이 드세요. 센 거 웬만하면 안 드시는 게, 네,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웬만하면 센 거보다는 익힌 걸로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많이 먹는 거, 네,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너무 어린 아이들은 한 5알 미만, 어른들은 10알 미만인데 이제 적당히 먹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